지금 저기 오네요. 자기야 여기야.
언니 안녕하세요. 왜 그러세요? 제 얼굴이 마음에 안 드세요?
어머니? 그래, 내가 네 애미다. 사실 니네 헤어진 친남매라고. 이 점이, 이 점이. 아이고, 아이고, 어, 어, 어.
혹시 모를 죽음에 대비해 남기셨던 유언입니다.
너희 중 내 차를 더 비싼 값에 처분하는 사람에게 내 전 재산을 주겠노라.
어? 찾았다.
찾았다. 그래, 이거야.
바로 이거야.
내가 이겼다.
이겼다. 내가 이겼다. <laughs>
오토벨이죠?
오토벨이죠? 난 제가 먼저 불렀어.
나 내가 불렀거든?
아니야, 제가 먼저 불렀어.
안녕하세요. 저 근데 이 차 이미 팔렸는데요?
이 차 내가 이미 오토벨로 팔았어.
역시 믿고 팔 수 있는 오토벨. 전화 한 통이면 상담, 매각, 명의 이전까지 모든 서비스를 한 번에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전화 주세요.